모든 환경이 갖춰졌을 때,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학생이랑 학부모님이 같이 이렇게 한 박자가 맞아서 같이 맞춰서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대치동 캐슬입니다. 네, 여러분 또 만나게 됐네요. 아, 지난번 영상에서 댓글 보니까 선생님 쩍벌 얘기가 나오던데.
아, 아, 제가 요즘에 스쿼트를 열심히 해서 그런가 제가 굉장히 조심을 하고 있는데 약간 좀 <laughs> 민망해서 좀.
그래서 그 댓글을 보니까요, 댓글 중에 하나가 대치동에서 하는 수업은 무언가 특별한가요? 혹은 퀄리티적으로 차이가 있나요? 에 대한 질문을 하셨거든요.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철우쌤?
아, 저 댓글도 달기도 했는데, 그러니까 애들이 쉬는 시간에 전날 풀었던 수학 문제를 얘기하는 애들이랑 또 게임 얘기를 하는 애들이랑 분명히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기본적으로 학생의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 수업의 분위기도 다르다라는 말씀이신 거죠?
예, 그쵸, 예.
신혜쌤은요?
음, 저도 이제 대치동의 분위기가 정말 다르다라고 이제 많이 생각을 하는데 아이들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또 학부모님들도 정말 관심이 많고 세심하게 케어를 해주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강사 입장에서 준비를 좀 더 긴장되게 할 수밖에
음.
음,
없는.
아, 그런 부분이 있죠. 실은 생각해보면 부모님들이 교재를 다 확인해보고 뭐 동그라미 X 우리 아이가 몇 점 받았는지 알면 그런 부분을 좀 더 신경 쓸 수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렇죠?
그쵸, 예.
저는 이제 운영자기도 하기 때문에 시스템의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요. 기본적으로 여기는 학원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
음,
그게 많다는 건 다양한 종류의 학원이 있다는 거예요.
음,
정규반, 맞춤, 빠른 반, 느린 반, 일 대일 그룹 수업, 모든 수업이 있거든요.
음, 그쵸.
그렇기 때문에 같은 수업이라도 학생의 입장에서 자기에게 맞는 수업을 선택했을 때 이 수업의 퀄리티가 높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경제적인 생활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생활적인 부분에서도 네, 이곳의 원비가 조금 더 비싼 부분이 있습니다. 그죠?
이게 사람이 참 좀 간사한 게, 이게 또 제가 또 받는 때 느낌이랑 또 제가 또 애들을 키우니까 저희가 지금 중이랑 초육인데 학원비 낼 때 약간 좀 부들부들 막 이게 어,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막 약간 이런 게 좀 있긴 해요.
그죠?
그래서 그런 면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고등부 수업을 좀 많이 계속 해왔는데 고등부 쌤들은 좀 비율제가 솔직히 좀 많아요.
음.
그래서 좀 책임지고 수업하는 경우가 많은데, 사실 이제 얘기를 드리면 초중등 같은 경우는 주로 월급제가 좀 많거든요.
음.
예, 근데 또 이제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저희 또 이제 고대원 쌤이 또 원장님이신데 또 비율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.
그런 부분도 있다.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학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비율제인지 월급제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.
그렇죠.
하지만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책임감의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.
아, 그쵸.
똑같은 정석으로 수업을 하더라도 내가 대학생 때 했던 수업과 지금 하는 수업을 생각해보면 무게가 완전 다르거든요.
음. 아, 그쵸. 예.
그런 것처럼 그 선생님의 경제적인 부분과 결부되어 책임감이 높아지는 것도 아마 수업에 충실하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.
아, 그쵸. 예.
그렇죠?
근데 또 궁금하신 게 정말 어, 강사의 퀄리티 자체가, 수업의 퀄리티 자체가 다르냐 이런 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.
음.
음, 어때요?
그러니까 이게 수업을 해보면 실제로 이제 좀 가르치는 내용이 있는데 약간 교육과정을 벗어나는 약간 얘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세점이 저질 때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데 약간 좀 고삼 내용이긴 한데 사선 공식이라고 신발끈 공식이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이제 그런 거를 알면 굉장히 빠르거든요, 문제 풀 때.
음,
근데 좀 공부에 관심이 좀 이렇게 별로 없고 좀 이렇게 하기 싫은 애들은 여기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을 하면 약간 빼뜨리는 게 있긴 한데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는 애들은 어떻게든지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고 더 가-, 가르치고 싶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거는 굉장히 많이 좀 준비를 하게 되고 더 이렇게 열심히 가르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예.
수업의 뭐 내용도 풍부해지고 아이들 선행하는 속도 자체도 조금 더 빨라질 수 있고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
이 두 개를 조합하면 같은 수업이라 하더라도 아이들의 눈치가 보이니까 더 많은 걸 알려주고 학생이 좀 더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그 기간이 좀 더 줄어들 수 있고, 이 두 개가 섞이면 무언가 특별한 수업이 되는 건가?
그렇죠.
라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것 같기는 해요.
그러니까 이게 사실 손뼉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데 이게 한 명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 모든 환경이 갖춰졌을 때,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학생이랑 학부모님이 같이 이렇게 한 박자가 맞아서 같이 맞춰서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말씀드린 것처럼 시스템의 관점, 학생의 관점, 그 수업을 대하는 선생님의 관점에서 그 모든 게 맞으면 수업의 퀄리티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음.
그만큼 이게 개수가 많거든요.
음.
그러면 그 안에서 각각의 조직들은 생존을 하기 위해 자기만의 개성을 찾잖아요.
아, 그렇죠.
뭐 저만 해도 그러니까 뭐 방송이 주어지면 열심히 하는 거고, 에피톰 코드와 노트도 만드는 거고, 장비들도 업그레이드 하는 것처럼 그러한 경쟁이 심화되는 게 아마 이런 결과인 것 같고요.
음.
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똑같은 곳이라고 해도 컨셉에 따라 성격이 다를 수 있어요. 각각의 조직들이나 학원들은 컨셉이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결과물도 다르거든요. 그 중에서 저희들은 완성도와 습관을 높이는 데 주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.
제가 얼마 전에 뉴스에서 본 건데 아까 비율제를 말씀하신 게 생각이 나는 게, 그러니까 자연계에서 이제 동물 특히 수컷들이 이제 좀 번식할 기회를 가지려면 자기가 좀 우월하다고 이런 거를 증명을 해내야지만 할 수 있대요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솔직히 선생님 입장에서 대치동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좀 개성이 필요하고 자기만의 특별한 능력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음. 네, 그래서 기본적으로 학생들 사이의 경쟁, 학부모님 사이에서의 경쟁, 선생님들 사이에서의 경쟁이 만들어내는 그 결과물의 차이가 조금 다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. 다만 자신의 컨셉에 맞는 곳을 잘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음, 네, 맞습니다. 예.
그쵸? 까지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대치동 수업은 정말 수준이 높나요? 에 대한 저희들이 생각하는 대답입니다. 이거 말고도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들이 논의해서 내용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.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